과연 지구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여러분들은 지구의 나이가 몇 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바이블플레이스 이상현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과학을 공부하다보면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과연 성경에서 말하는 지구의 나이와 아니면 과학에서 말하는 지구의 나이가 차이가 있는데 과연 어떠한 나이가 맞을까? 특히 이런 과학 중에 지질학이라는 학문은 지구의 이 표면의 지층과 화석을 근거로 지구의 나이에 대한 가설을 세우고 있지요. 지질학의 연구를 근거로 지구의 나이를 추정한다면 대략 지구의 나이는 수백만 년에서 길게는 수십억 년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나이가 깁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 지구의 나이를 파악한다면 대략 육천 년 정도가 됩니다. 과연 지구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여러분들은 지구의 나이가 몇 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성경과 지질학의 설명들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역사 속에서는 지구의 나이에 대한 여러 가지 논쟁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네 가지 논쟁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상징 이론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하나님의 창조 행위에 대한 역사적인 기술이 아닌 문학적이고 시적인 표현이다 라고 주장하는 이론이에요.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이 육 일은 우리가 생각하는 육 일이 아니라 그냥 상징적인 육 일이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근대의 많은 철학자들과 많은 신학자들이 이 이론을 따르면서 창세기 일 장을 역사적인 사실이 아닌 하나의 신화로 여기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이지요. 그래서 이러한 이론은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이론은 복원 이론입니다. 이게 뭐냐면 창세기 일 장과 이 창세기 일 장 이 절과 이 삼 절을 보시면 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 절에서 어떻게 말씀하냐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격적인 창조는 삼 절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이 절과 삼 절 사이에 엄청난 간격이 있다라고 보는 이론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라고 말씀하지요.
이때의 이 시간을, 이 이 절의 시간을 엄청나게 긴 시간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 이 절 안에서는 수많은 파괴와 큰 참사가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이론이에요. 지질학에서 주장, 주장하는 이 수백만 년의 시간, 이 시간이 바로 이 이 절에, 아, 이 절 안에서 일어난 시간이라고 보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삼 절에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 삼 절, 이 삼 절에서 회복이 일어났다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또한 이 이 절에서, 이 절에서 천사의 타락이 있었다고 이렇게 보기도 하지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조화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일 번의 상징 이론과 비슷한 점이 있는데, 이 조화 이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성경과 과학을 조화시키기 위하여서 노력을 합니다. 창세기 일 장에 등장하는 이 육 일 창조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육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육 일은 아주 긴 시간을 의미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육 일은 길게 늘려서 지질학이 주장하는 지구의 나이와 조화를 이루도록 생각하는 이 이론이 바로 조화 이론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반지질학 이론이 있습니다. 이 이론은 창세기 일 장에 대하여 문자적이고 역사적인 해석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질학자들이 지층과 화석을 근거로 지구의 나이를 추정하려는 것에 반박하기 위해서 이 노아의 홍수를 가져오게 되거든요. 즉 뭐냐면 이 노아의 홍수 때에 온 지구가 큰 혼란을 겪게 되고 이 홍수로 인하여서 이 지층의 순서가 뒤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질학자들이 이 지층을 근거로 지구의 나이를 추정하는 것은 사실은 정당하지 않다. 왜냐하면 노아의 홍수 때에 이 지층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음, 이 노아의 홍수를 근거로 성경의 나이가 맞다라고 보는 이 이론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네 가지 이론 중에 어떤 이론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역사 속에서는 이처럼 성경과 과학을 조화시키기 위한 시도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루어져 왔어요. 이를 위해서 창조과학회라는 이러한 단체도 등장하기도 했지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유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과학의 언어로 기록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이 일상의 언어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과학과 다르게 인간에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기록, 전달해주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에요. 성경은 지구의 정확한 나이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우리를 과학자로 만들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예수 믿는 신자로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그렇다고 우리는 성경을 신화나 소설 또는 비과학적인 책으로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역사적인 분명한 사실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우리가 과학과 대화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신중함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독교 신학은 다양한 해석들이 공존하는 것을 허용하거든요. 때로는 과학과 성경이 충돌하는 것 같고, 이러한 충돌하는 문제에 대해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는 것을 때로는 조심하고 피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지한 연구를 하기 전에는 토론하지 말고 자신의 무지 때문에 불신앙의 과학 앞에서 스스로 웃음거리를 만들지 말라. 그러므로 우리는 과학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기도 하지만 과학이 성경의 권위를 흔들려고 할 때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과학의 도전과 질문에 대해 모르면 나는 모릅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 어쩌면 현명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단순하게 믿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올곧게 믿는 것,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왜냐하면 과학은 오류가 있을 수 있지만 성경은 절대 오류가 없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